하나, 둘, 지금 뛰어!
아, 저 이걸로 할게요. <clears throat>
저 이걸로 할게요. 춘배 등장이요.
오케이.
야, 산책가자. 야,
어. 뭐 요런 느낌.
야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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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호.
야, 저기 뭐 있는데 일로 와봐.
어디? 어, 여기도 뭐 있다.
저기 저기 저기. 아니 아니 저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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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아, 여기. 나 여기도 있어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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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야, 근데 뾰족한 게 왜 이렇게 많니?
뭐야, 뭐야, 뭐야?
가보자 앞으로.
오케이, 좋은데요?
야, 저 위로 올라가는 건가 봐.
야, 분위기 오진다, 근데. 예?
<laughs>
예? 아, 이 미친.
<laughs> 그래, 한번 올려보거라.
아니, 뭐해.
<laughs> 올려.
아, 이사. 와.
오, 야!
아니, 뭐해. 아니.
빵댕이?
아니, 왜 엉덩이를 왜.
빵댕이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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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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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빵댕이?
그거 아니야, 아니야. 걷는 거 아니야.
아, 어디서 가? 어디로 가? 야, 저기 봐봐.
어디? 뭐야, 파란 뭐야?
에일리언.
어, 뭐야?
에일리언.
복치 누나! 방송 켜야지, 누나!
자, 점프 같이.
어.
시작.
흐짜!
<laughs> 흐짜!
하나, 둘, 흐짜!
흐짜!
흐짜! 흐짜!
흐짜! 잠깐만,
이게 뭔데, 이거 뭔데, 이거 뭔데, 이거 뭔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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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?
야, 잘 좀, 어?
예?
설마.
날.
날라.
<laughs> 슈!
에, 아닐 것 같은데?
어, 점프 뛰어야 되니!
야! 야! 밖으로! 야!
점프 뛰어야 되니, 씨발!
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잠깐만. 아, 되네!
오오오. 아, 존나. 자세가, 씨.
아. <laughs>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
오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오에! 야!
야, 잠깐만.
가볼까요?
가보자.
나 하나도 꺼봤나 이런 거?
<laughs> 왜 이렇게 아장아장가, 씨.
와! 와! 와!
어, 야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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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야.
잠깐만, 내가 먼저 가볼게.
어.
자, 간다.
우리 이런 거 대담하게 하는 스타일이야. 맞잖아.
우리 이러고 쫄지 않아. 또 내가 먼저 갈게.
그러니까 우리 지금
간다.
대담하게가 대담하게 시원하게가 그거야.
아, 시원하게 가?
시원하잖아 지금.
오케이, 간다. 잘 따라. 잘 따라.
걱정을 하지마. 걱정을 하지마 그냥.
어, 우리 지금 너무 너무 화끈한 거 아니야 지금?
너무 화끈해 지금 우리.
아니, 이렇게 되는 거야 게임?
이거보다 화끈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게임 너무 쉽잖아 이거.
어, 너무 쉽잖아 이거.
어떻게? 이거 개발자들 병 느껴가지고 우는 거 아니야 이거?
자, 가자.
이거야.
조금 더 가고. 자, 한 칸 더 가고.
저 반대로 올라왔는데 이거.
아이씨, 아니.
<laughs> 아니, 저 괜찮은 거죠?
<laughs> 아야, 부담스러워. <laughs> 너가 먼저 찔리는 거니까 괜찮아.
<laughs>
자, 찌르고 빠질 때 바로 올라갈 거야.
아 뭐해! 이거 내가 여기서 안 걸렸으면 날라간대. 야 이거 좋은데 안전장치?
찌르고 빠질 때 가자 그러면. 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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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다음 턴에 다음 턴 다음 턴. 아유 잠깐만. 아유 아! 야, 야 이것만 야 이거 내가
뭔 버그야? 나 뭔 버그야? 어,
주면 올라가자. 기다려 기다려.
오케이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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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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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3 3 3 3 3 3 3. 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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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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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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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.
난도 콕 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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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어?
너 어떻게 할 건데?
어?
너 떨어져봐, 떨어져봐. 끌어올려.
앙?
아!
아! 지금!
지금! 야!
야!
오케이, 오케이.
으짜! 오! 이거 뭐야?
아. 자, 하나, 둘, 우리 할 수 있어.
잠깐, 안 막히죠? 오케이, 오케이.
하나, 둘, 셋. 어?
아, 짜짜, 사!
어?
나는 빠와까를 미치게 하는 슈퍼스타. 어떤데?
뭐라는 건데?
<laughs>
자, 하나, 둘, 자, 하나, 둘, 셋.
왜 트레 멈춰?
아! 아, 너 자꾸 왜 그렇게 해?
으짜짜다! <laughs>
불안하게, 이 새끼야.
하나, 둘, 지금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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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! 아! 이발!
아이, 씨발.
아유, 똑같은 거 그냥. 아유! 보카츄 여길 봐. 태초 마을이야.
타이밍 맞춰서 뛰어야겠다, 우리. 초심 잃었어. 정신 차려.
밖에맘.
나도 밖에만.
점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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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점프. 미안 파쿠르. 나 오른쪽. 미안 파쿠르.
제발. 아니 아니 아니야.
<laughs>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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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에 두 번에 가는 거라고요.
거기 아니라고요, 할아버지. 왜 다른 데 보고 계시냐고요.
우리 국룰 세 번이었잖아. 세 번이었잖아. 세 번이었잖아. 세 번이었잖아. 세 번이었잖아.
세 번, 세 번, 세 번, 아니 세 번 한다고.
세 번이었잖아. 아, 씨.
아니, 아니,
나 잠깐만, 나 좀만 웃고 갈게.
오케이, 가자.
아, 가자.
아, 그래, 잠깐 이따가 지나갈 때 점프.
미안하다.
이 할아버지 이거 노망났네 이거. 아니 노망났네. 거기 아니라고요 할아버지. 아씨.
앙 기모띠띠 빵빵. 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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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